자, 여기서 y는 x제곱 플러스 이케이엑스 마이너스 사케이가 x축과 한 점에서 만난다고 했잖아. 그럼 얘가 판별식은 영 되는 거야. 한 점에서 만난다, 접한다 이런 거 다 판별식이 영입니다. 그 다음에 x축과 만나지 않아야 되니까 얘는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. 어, 서로 다른 두 허근이다. 이런 거 다 똑같은 말입니다. 그래서 구하면은 위의 식에서 구하면은 k제곱 플러스 사케이가 영이 되니까 k는 영 또는 k는 마이너스 사야. 자, 두 번째는 영보다 작아야 되니까 얘는 방금의 공식 못 쓰네. 일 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이 곱하기 k가 영보다는 작다. 작다. 일 플러스 팔케이가 영보다 작으니까 팔케이는 마이너스 일, k는 마이너스 팔분의 일보다 작아야 되네. 그러면은 얘랑 얘랑 똑같이 해당되는 거는 마이너스 사.